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요즘 건조한 피부로 고민이 많았는데요. 동국스킨츄 젠틀 스킨케어 3종 사용 후 많이 개선이 되었어요. 그럼 3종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스킨츄 토너 150ml, 스킨츄 젠틀 로션 150ml, 스킨츄 젠틀 페이셜 폼 클렌저 120ml입니다. 그럼 제품 제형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뚜껑 열어보면 이렇게 위생적이고 사용이 간편한 펌핑형으로 되어 있어요. 묽은 에센스 토너 제형이에요. 끈적임이 적어서 화장 전 기초 화장으로도 좋습니다. 유해 성분 6가지 프리 제품으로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고, 다음으로 로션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를수록 쫀쫀한 제형이 돋보이는 플루이드 제형이에요. 끈적임이 덜해서 화장 전 기초 화장으로도 적합합니다. 카모마일 꽃에서 단 0.2%만 추출된다는 천연 보라색의 아줄렌 성분이 함유된 폼클렌저입니다. 부드러운 거품이 만들어지는 약산성 폼클렌저입니다. 그럼 이번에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젠틀 페이셜 클렌저로 깨끗하게 세안을 해볼게요. 카모마일 꽃에서 단 0.2%만 추출되었다는 아줄렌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 진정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EWG 그린 등급의 식물성 바이온 계면 활성제로 무자극과 부드러운 세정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풍성한 거품 보이시죠? 아줄렌 허브 컴플렉스 아미노산 성분이 피부 영양감과 수분감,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 진정, 피부 트러블 개선으로 투명한 피부를 선사합니다. 세안 후에도 당김없는 스킨츄 약산성 폼클렌저예요. 세안 후 촉촉한 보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토너를 화장솜에다가 툭툭툭툭툭툭툭툭 발라줍니다. 벌써 촉촉해지는 거 보이죠? 여기랑 여기랑 다르게 촉촉함이 달라요. 윤기 나고 광이 나죠? 촉촉. 이렇게. 먼지가 방금 세수했는데도 먼지가 이렇게 묻어나요. 다음에는 로션을 발라볼게요. 좀 듬뿍. 바를수록 쫀쫀한 제형으로 유해 성분이 없는 자극이 적고 순한 제품으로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우와, 맨질맨질. 올려서 리프팅
건강한 피부의 시작, 자극 없이 순한 스킨츄 3종을 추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 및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해줬죠?